이번에 이케아에서 그 옛날 이케아 버 디자인 그대로 나온 소파가 있거든요. 이걸 얼른 조립해 볼게요. 그런 건데 이게 초록색 나오고 검정 나왔다는데 저는 검정으로 했고 이게 조립이 쉽다고 해서 한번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어때요? 너무 귀엽죠? 미니 얘를 여기다가 둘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귀엽죠?
왜 그래?
와, 이런 느낌이 더 나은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오늘은 몸이 아파서 누워있더니 윤식이가 떡국을 해주네요. 셰프님 맛있겠어요?
아, 드셔보시면 기가 막힙니다.
얼굴이 너무 찐따 같아, 윤식아. 어. 만두는
만들기.
김치.
김치 꺼내줄게.
아니, 김치만두.
이거 그냥 넣.
김을 직접 해주는 시스템이시네요.
그렇죠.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연휴 시작인데 연휴 시작부터 몸살이 나가지고 진짜 하루 종일 누워서 앓다가 이제 한번 카페를 스리슬쩍 나가보려고요. 너무 억울하잖아요. 명절 때 놀지 않고 이렇게 있는 건. 그래서 나가서 커피 한 잔 하고 오겠습니다. 식이랑. 명절 연휴. 옷을 너무 많이 팔아버려가지고 좀 다시 샀어요. 어쩜 포장도 이렇게 예쁘네요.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런 디테일이. 이렇게 파면 이렇게 무릎, 팔, 등.
잘 가라, 이십삼 년. 잘 부탁해. 이십사 년.
아, 여기가 생겼어요.
바쁘시, 바쁘시 왜 웃어? <laughs> 귀엽네, 애기.
아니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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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집에 과일 한 바가지 가져갑니다.
얘가 제일 이뻐. 얘가 제일 얘가 제일
이탈리아를 그리워하며 이탈리아 맘먹는 카페로 왔습니다.
영으로 가지고.
이것이 바로 이탈리아. 하리보 팝업이 열려서 왔는데 이거 너무 귀엽다. 젓가락 하나 해야겠다.
우와, 이거 런치박스 엄청 귀엽다.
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아이고 귀여워라.
내 콧바람을.
응? 야, 어, 선글라스가 너무 멋있어.
그쵸?
유럽 준비 중.
신발, 예, 유럽 준비 편한 신발 사러 살로몬에 왔어요. 윤식이는 뭐 산다고? 샀습니다. 윤식이랑 같이. 와우, 침구를 어, 커버만 하나 샀어요. 근데 되게 귀엽게 온다. 한번 봐주세요. 아, 귀여워. 이거 얼른 저기 빨고 오겠습니다. 귀엽다. 짜잔. 오, 너무 예뻐. 이게 하룻밤 자고 일어난 모습인데 침대 진짜 이불 이번에 너무 잘 샀다. 귀여워요. 시기와 함께 아르떼미떼 조명이 도착했습니다. 예! 소리 질러! <laughs> 이거는 이제 조명을 결합해서 쓰는 거예요. 원래 제가 산 게 탁상 조명인데 좀 스탠드 조명처럼 쓸 수 있게 얘도 사봤어요. 이렇게 담겨서 왔습니다. 이거는 조립할 건 없는 것 같고 이거랑 이거랑 결합만 하면 될 것 같아요. 파이팅! 인가요?
됐죠?
네, 한번 해보세요.
뭐야?
어?
돌아가기가 편해. 한번 켜볼까요?
아니, 이거 위에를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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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조절해서. 오, 아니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일단 조명에 지금 자리를 찾고 있는데 후보일 여기 일단 이렇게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얼, 이게 최선은 아닌 것 같은데 인테리어 너무 어렵다. 혼자 모르겠어가지고 인테리어 실장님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일단 요게 지금 베스트. 실장님께서 다 해주셔가지고 너무 편해요.
해볼게요.
<laughs> 네.
제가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것 같아요.
도와주세요.
죄송해요. 어머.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거를
거의 지금 키가 삼 미터세요. <laughs> 이것까지 드니까. 일, 일단 일 번.
이게 너무 심심하잖아요.
네.
기다려주세요.
이것저것 놔본 결과예요. 예, 이런 느낌. 모듈장을 여기로 이렇게 옮겨봤어요.
백칠십팔에 이렇게 받았잖아, 저기. 별로.
근데 이게 지금 너무 밝잖아. 이게 막상 이렇게 어두우면 이게, 이게 운치가 있...
여기 아르테미테만 켜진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진짜 최종입니다. 아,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저희 엄청 노력했거든요. 이렇게 바꾸려고. 오케이. 제가 이제 몇, 좀 있으면 이탈리아 신혼여행을 가는데 이것저것 진짜 많이 샀어요. 그래가지고 간단히 이제 소개할게요. 짜잔. 이거는 고속 충전이 되는 보조 배터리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이렇게 꽂고 다니면서 이렇게 쓸 수 있게 하려고 했고, 또 네, 많이 충전해야 될 일이 있으니까 이거 대용량, 대용량도 하나 샀고요. 그리고 또 이거 거기 가서 쓸 거 유럽 통합, 유럽 통합 유심 삼십 일, 그래서 십 기가바이트래요. 그래서 통화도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거 두 개짜리 해가지고, 오, 이거 통화 문자 이거 신기하네. 네. 도착 후 유심 교체하는 뭐 그런, 그런 거래요. 이거 또 필요하다고 해서 샀고, 어. 진짜 이탈리아 도둑이 너무 많다고 해가지고 캐리어에 하나씩 잠글 자물쇠도 하나 샀어요. 그리고 하도 주변에서 이제 잘 잃어버렸다고 겁줘가지고 얘는 이제 핸드폰 이렇게 크로스로 핸드폰을 하고 다닐 수 있는 용이랑, 제가 또 핸드폰 두, 하나는 이제 손에 껴갖고 사진을 만약에 찍을 때 이렇게 손에 사진 찍을 용 이런 아, 카메라도 있어가지고 그거 핸드폰용. 얘는 약간 코드가 이렇게 이거 별로 다 있어가지고 약간 유럽도 되고 뭐 일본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다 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 끼고 여기에 멀티탭 끼고 해가지고 멀티탭 같이 가져가려고요. 옷을 압축시키려고 압축 그런 것도 샀거든요. 그러면은 또 옷이 너무 구겨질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유럽 다니는데 이태리 이제 가는데 옷이 구겨지면은 쓰, 쓰냐 해갖고 이거. 이거는 이제 휴대용 이거 스팀기, 스팀 다리미. 이 정도는 가져가도 괜찮겠죠. 거기 물이 안 좋다고 해가지고 그 이런 것도 사봤어요.
수압 마이크로 필터 샤워기 해가지고 이제 샤워기 헤드랑 필터 열두 개. 그래서 얘가 진짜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얘도 이렇게 가져가려고 샀습니다. 그거 말고도 이것저것 진짜 많이 샀는데 일단 요만큼만. 여행 잘 갈 수 있겠죠? 예, 저희는 이제 공항으로 떠납니다요. 랄랄랄랄랄랄랄라. 저희는 공항에서 밥을 먹겠습니다. 두 시 비행기여서 지금은 열한 시예요. 맛있겠다.
이미 샤넬은 갔다 왔습니다.
김민식 씨? 오, 오늘 공항 패션은 컨셉이 뭔가요?
그냥 편안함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가방이 되게 귀여우신데?
아, 그런가요?
어디서 나셨어요?
이거 제 사랑하는 와이프가 선물해줬어요.
아, 왜 그래? 여기 꽝, 꽝했어. 사람들 다 있는데.
너무 커서 안 감겨.